기차역에 도착한 한 노인, 며느리에게 전화를 겁니다.
여보세요, 며느라, 나 역에서 한 시간 넘게 기다렸다. 왜 나 데리러 안 와?
그럼 거기에 계셔요. 난 어머님 데리러 안 갈 거니까. 나는 당신을 환영하지 않아요.
너 그렇게 불효하면 안 돼. 나는 너 어머니야. 어쩜 그렇게 말할 수 있니?
내 남편 어머니지 내 친어머니가 아니잖아요. 당신의 귀한 막내 아들에게 부탁해요.
아이고, 그놈 이야기는 꺼내지도 마. 걔는 날 쫓아냈으니까 이제 너네 집에서 살아야 한다.
그럴 일은 없으니까 꿈도 꾸지 마세요. 어머님이 쫓겨난 건 어머님이 자초한 일이에요. 난 어머님 데리러 안 갈 거니까 알아서 해결해요.
두고 봐. 너 남편에게 전화해서 너 혼내줄 거야.
그래, 그 귀한 아들에게 전화해봐요.
며느리는 시어머니의 말을 비웃으며 전화를 끊습니다. 시어머니는 아들에게 전화를 겁니다.
아들.
왜 엄마? 미리 말했으면 데리러 갔을 텐데 내가 아내에게 전화해서 데리러 가라고 할게.
아이고, 이미 전화했었다. 나에게 불평불만만 토로하고 욕까지 하더라.
혼신의 연기, 연예대상급입니다.
뭐라고? 감히 엄마한테 욕까지 해? 그 여자가 미쳤나? 기다려, 내가 지금 데리러 갈게.
집에 들어온 시어머니와 남편.
여보, 이게 무슨 일이야? 왜 우리 엄마를 데리러 안 갔어?
당신이 당신 어머니 챙기는 건 당연한 거야. 하지만 당신 엄마가 여기서 머무는 건 반대야.
뭐? 미쳤어? 우리 엄마가 멀리서 왔는데 어디서 자라고?
당신은 알면서 모른 척 하는 거지. 당신 어머니가 나에게 어떻게 대했는지. 나한테 온갖 트집을 잡고 내가 아플 때도 관심 하나 주지 않았어.
아이고, 어차피 다 지난 일이야. 좀 마음을 넓게 가지면 안 돼. 우리 엄마는 지금 도움이 필요해.
당신이 아들이니까 당신이 해결해. 하지만 말했듯이 이 집에서는 안 돼.
당신 정말 일억이야? 이러면 나 정말 힘들어.
힘들다고? 당신이 뭘 알아? 당신 엄마가 날 괴롭힐 때는 한 번도 안 도와주고 우리 딸 돌잔치 때도 안 왔잖아. 당신 어머니는 내가 딸을 낳았다고 무시하고 당신 동생 며느리는 아들 낳았다면서 나에게 늘 핀잔 줬잖아.
그렇다고 어쩔 수 있겠어? 우리 엄마인데.
당신 동생 며느리가 더 좋다고 했지? 그러면 그 사람에게 전화해서 어머니 데려가라고 해. 들어보니까 작년에 어머니 집 팔아서 십억도 줬다면서? 우리는 한 푼도 못 받았는데.
이거는 선 넘었네요.
오늘 우리 엄마가 우리 집에 못 머물면 우리 이혼해.
당신 엄마는 우리 집에 못 있어.
좋아, 그럼 이혼하자.
당신이 좋은 아들일지는 몰라도 아버지와 남편으로서는 낙제야. 내일 아침 아홉 시에 구청에서 만나. 그리고 이 집은 내 결혼 전 재산이야. 딸도 내가 키울 거니까 이제 당신 엄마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가.
여러분들은 누구에게 동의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.